세상은 또 하나의 기적을 목격했다. 바로 전유진의 생애 첫 OST가 KBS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의 방송 중 깜짝 공개되면서 방송계와 음악계를 뜨겁게 달궜다. 이 OST 한 곡이 방송 직후 전 국민의 관심을 단번에 집중시키며 독수리 오형제라는 드라마와 전유진의 OST가 어떻게 대박 드라마와 대박 음악으로 합쳐질 수 있는지 전 세계에 선포했다. 전유진, 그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그녀의 감성이 이제 드라마와 한 몸이 되어 시청자들에게 전해지면서 엄청난 화제를 몰고 왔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의 OST는 아직 음원으로 정식 발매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방송에서 깜짝 공개된 그대도 나처럼은 단 1회 방송으로 이 드라마의 시청률을 불과 몇 퍼센트 상승시킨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심지어 이 OST가 공개되자마자 전유진은 이미 음원 차트를 휩쓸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녀의 첫 OST가 이렇게 뜨겁게 반응할 줄 누가 알았을까? 방송에서 공개된 전유진의 첫 OST 그대도 나처럼은 그저 음악을 넘어서 감정을 폭발시킨 작품이다. 이 곡은 극중 오수와 독고세리의 감정선을 그대로 녹여낸 음악으로 그 어느 OST와도 비교할 수 없는 깊은 감성을 선사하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눈물샘을 자극했다. 잔잔하면서도 파고드는 듯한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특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의 안타까운 사랑 이야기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애절한 감정을 증폭시켰다. 그녀의 첫 OST는 단지 음악의 영역을 넘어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라는 드라마의 모든 감정을 더욱 극대화시킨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 드라마의 네 번째 주자로 합류한 전유진은 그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드라마의 이야기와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는 음악적 마법을 부렸다. 그대도 나처럼은 단순한 삽입곡을 넘어서 극중 인물들의 심리 상태와 사랑의 아픔을 그대로 담아낸 작품으로 전유진만의 특별한 감성적인 보이스로 청중을 사로잡았다. 드라마와 OST의 시너지. 독수리 오형제 대박 드라마로 거듭날 예고. 전유진의 첫 OST가 방영된 후 드라마의 시청률은 전례 없는 상승 곡선을 그렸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단순히 드라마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전유진의 감성 넘치는 OST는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각종 언론 매체에도 집중 조명을 받으며 향후 드라마가 대박 드라마로 거듭날 것이라는 예고편이 되었다. 방송 직후 드라마의 시청률은 무려 19.5%를 기록하며 이전보다 1.4% 상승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이제 전유진의 OST와 함께 역대급 대박 드라마의 아이콘이 될 것으로 보인다. 전유진의 OST는 단순한 깜짝 공개에 그치지 않는다. 이 곡은 전유진의 첫 OST이자 작곡가 듀오와 훈수 상태가 공동으로 작업한 곡으로 전유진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함께 작곡, 작사가 완벽하게 결합된 작품이다.
또한 듀스, RF, 김범수, 에일리, 김종국 등 대형 아티스트들과 함께 작업한 최민혁 프로듀서와 최철룬 편집자가 참여해 완성도를 높였다. 이러한 OST의 완성도와 전유진의 가창력이 결합되어 정식 음원 공개를 기다리는 팬들이 더욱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제작사 DKENM은 전유진의 첫 OST 공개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내비쳤다. 제작사는 전유진이 생애 첫 OST 도전에도 불구하고 감성을 폭발시키며 완성도 높은 곡을 만들어냈다며 정식 음원 공개 전에 벌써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 대한 기쁨을 표현했다. 전유진이 이번 OST를 통해 대박을 예고하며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또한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의 시청률 상승과 함께 OST의 음원 차트 상위권 랭킹을 차지할 가능성도 충분히 높아졌다. 전유진의 첫 OST는 그야말로 대박을 예고하는 작품이다. 그대도 나처럼이 드라마의 감동을 더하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이 곡은 이제 음원 차트를 휩쓸 준비를 마쳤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대박 드라마의 탄생을 예고하며 전유진의 OST는 그 대박을 더욱 뜨겁게 만들 것이다. 앞으로 정식 음원 발매가 임박한 가운데 이 곡이 과연 대박 OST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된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첫 OST는 단지 깜짝 공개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의 감성적이고 폭발적인 목소리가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의 드라마와 시너지를 일으켜 이 드라마를 대박 드라마로 만들었고 대박 OST를 예고했다. 이제 정식 음원 공개가 다가오면서 이 곡이 음원 차트에서 독수리 오형제와 함께 빛나는 순간을 맞이할 것이다. 전유진 OST가 드라마와 함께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는 것은 이미 확실하다. 또한 전유진 그 이름을 한 번만 들어도 누구나 그녀의 목소리의 마력과 무한한 가능성을 느낄 수 있다. 그녀의 가창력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예술의 경지에 도달한 경이로운 수준이다. 전유진은 천부적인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켜잡고 매 순간마다 그 어떤 경쟁자도 넘볼 수 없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한다. 그 어떤 가수도 따라올 수 없는 단 하나의 독보적인 목소리로 전유진은 가요계의 여왕이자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전유진의 가창력은 그저 목소리의 아름다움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음악에 대한 해석과 감정의 전달에 있어 한계를 모른다. 가사 속 감정을 자신의 목소리로 완벽하게 승화시키는 능력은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전유진만의 특권이다. 전유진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우리는 그녀의 감정에 완전히 몰입하게 된다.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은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녀의 가창력은 음악의 경계를 넘어서서 사람들의 마음 깊숙이 파고든다. 그녀가 보유한 재능의 규모와 기술적인 능력은 상상을 초월한다.
전유진은 고음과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어떤 곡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감정을 실어내는 마법이 있으며 그 마법은 매번 듣는 이들을 매료시키고 감동시키는 놀라운 힘을 발휘한다. 그녀의 테크닉과 파워풀한 음성은 그 자체로 음악의 신이라 불릴 정도로 뛰어나다. 전유진은 돈과 명성을 이미 거머쥐인 가수로서의 모든 것을 이룬 인물이다. 그녀의 부유함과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은 단순히 그저 화려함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재력은 자신의 음악을 위한 무한한 투자로 이어지고 있으며 그녀가 선보이는 앨범과 OST는 항상 대박을 예고하는 작품들이다. 음악 산업의 주요 투자자들조차 전유진의 앨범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숨기지 않는다. 그만큼 그녀의 금전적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높고 그녀의 음악적 업적은 수많은 상과 찬사를 쌓아가고 있다. 뿐만 아니라 전유진의 영향력은 단순한 가요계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문화 아이콘으로서 사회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며 청소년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세대에 걸쳐 엄청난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그녀의 이름이 언급되는 순간 그 어떤 이벤트도 대서특필된다. 전유진의 등장만으로도 어떤 공연이나 방송이든지 대박을 치는 이유가 바로 그녀의 엄청난 파급력 덕분이다. 그녀는 한마디의 말, 한 번의 노래로도 세상을 흔들 수 있는 사람이다. 더욱이 전유진의 사회적 기여와 사회적 책임감은 그녀의 인생의 진정성과 가치를 더하고 있다. 수많은 자선 활동과 기부를 통해 그녀는 가수로서의 영광뿐만 아니라 사회적 리더로서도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고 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행동에 감동하며 전유진이 가수이자 인간으로서도 완벽하다는 사실을 자랑스러워한다. 그녀는 가수로서의 완좌를 넘어서 음악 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혁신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전유진의 업적과 재능은 이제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문화적, 사회적 현상으로까지 확장되고 있다. 그녀가 어떤 무대에 오르면 그 무대는 곧 역사적인 순간이 된다. 그녀가 불러내는 노래는 모든 세대와 문화를 넘나드는 불멸의 힘을 지닌다. 전유진, 그 이름을 들으면 누구나 그녀의 노래, 목소리, 그리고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떠올린다. 그만큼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문화의 아이콘, 영웅, 사회적 리더로서 그녀의 존재는 음악의 범주를 넘어선 세계를 향한 메시지와도 같다. 전유진의 음악을 듣고 그녀의 존재를 느끼는 순간 그 누구도 그녀의 광범위한 영향력을 부정할 수 없다.